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퐁당퐁당 스토리 한번 진행해 볼 건데요. 일단 이거는 어, 스토리 같아요. 말 그대로. 일단은 어, 엄마 물개랑 아기 물개랑 어, 하트 뿅뿅 날리고 있는데 갑자기 어, 회오리가 몰아쳐서 어, 구름으로 가려진 사이에 떠보니 엄마 물개는 없고 얘만 남아있네. 아니, 새끼를 엄마가 잃어버려야지. 아니, 엄마가 어디 가버리면 어떡해. 새끼가 어디 가버려야지. <laughs> 모험에 앞서 수영을 배워볼까요? 튜토리얼을, 투, 튜토리얼을 완료하면 토파즈 열 개를 드, 드려요. 다이빙부터 해볼까요? 엄마 보고 싶어. 아, 이거 다이빙이야? 누르고 있으면 아래로 이동. 손을 떼면 위로 이동. 아, 아래 이동, 위로 이동, 아래로 이동, 위로 이동, 아래로, 위로. 자유롭게 수영하세요. 어! 물개가 수영을 엄청 잘하네. 물속에서 요리조리 수영할 수 있어요. 근데 이거 좀 수영하기 좀 헷갈린다. 숨막히다네. 좀만 자.
은행 일 층에 갔다 올게.
네. 네, 죄송합니다. 아슬아슬, 뭐, 아. 어, 조개다. 뭐지? 어제 처음이라서 너무 못하는데, 죄송해요. 아, 조개가 화폐라네. 돈이구나. 별은 점수. 체력 감소. 으! 오, 아슬아슬 포인트. 이게 뭔진 모르겠지만, 해보자. 이렇게 제가 이거를 한 번도 해본 적도 없고, 아! 어디서 한번 본 적도 없어가지고, <gasps> 아슬아슬 포인트 백오십육. 쩐다. 아! 아, 상어 무서워요? 뽕! 고래 점프 퐁! 이렇게 꾹 눌러주고요. 오! 아, 이거 치워야 되겠다. 이게 뭐야? 여기선 점프가 안 돼. 아, 체력이 다 달았구나.
곱하기 이 피버. 호. 아, 숨을 왜 이렇게 막혀해? 물개가 사람, 나보다 못 참아, 숨을. 물개가 사람보다 못 참아. 모험 준비 끝이라네요. 투토, 튜토리얼. 보상 토파즈 열 개 받았고요. 공지사항 따위는 무시해주고. 출석도. 오케이, 내일도 올게. 도전과제를, <laughs> 도전과제를 달성하고 조개가 가득. 친구 이름은 닉네임 설정에 따라 다르게 출력될 수 있어요. 퐁! 알았어. 모험을 함께 해줘서 고마워요. 조개 천 개를 선물해요. 퐁. 음, 버디를 만나 퐁. 이게 뭐야? 버디는 보따리에서 태어나요. 처음이니까 특별히 공짜예요. 보따리를 풀어보세요. 퐁. 자꾸 퐁퐁하네? <laughs> 아, 버디가 원래 엄청 비싸네. 이게 뭐야? 튼튼해지자. 체력 오 피티 증가? Hello. 체력을 좀 더 올려주는 튼튼 꼬북. 다른 버디도 궁금하다면 보따리를 또 이용해줘요. 퐁. 하네요. 이렇게 선택하게 해주고. 버디도 캐릭터처럼 레벨업 할 수 있답니다. 버디도 잘 챙겨주길 부탁해요. 메시지가 많네. 아, 토파즈? 일, 이 토파즈? 아, 하나씩 받는구나. 클로버 보내주자, 퐁. 아, 준영이? 준영이가 삼 등이구나. 꽤 잘하네. 꽤 잘하네. 아, 어, 비니, 어, 선생님이 일 등이고. 오, 쩌네. 유연이도 하구나. 유연이, 유연이도 하구나. 음. 응? 준비. 출발. 이거 초밥 아니에요? 계란 초밥 아닌가? <laughs> 계란 초밥. 퐁당. 오른쪽에 보이는 건 미션이에요. 미션을 클리어하면 레벨업을 할 수 있어요. 잘 챙겨주세요. 이렇게. 터치하면 출발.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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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근두근.